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환경보전원 환경보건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재경 계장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처음 인사드리는 것 같은데요. 제가 오늘 되게 특별한 장소에서 특별한 정보들을 많은 분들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곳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촬영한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 환경보건팀에서는 전국에 계시는 많은 국민들과 그다음에 어린이 그리고 노인분들 그리고 이번에는 임신을 하고 계시는 임신부분들에게 환경유해인자로부터 건강한 생활을 하실 수 있는 정보를 전달드리기 위해서 다양한 활동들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 자리에서는 임신을 하고 계시는 많은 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쉽고 재미있게 전달을 하기 위해서 제가 또 이렇게 자리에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특별한 장소와 더불어서 또 특별한 게스트분을 한분 모셨는데요. 제가 또 게스트분을 한번 모시고 나서 자세하게 또 한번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장윤희 영양사입니다. 이런 특별한 장소에 저 불러주셔서 굉장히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 이 자리에서는 요즘 많은 젊은 부부들이 캠핑을 많이 다니시더라고요. 임신한 상태에서도 이제 몸이 건강하신 분들이 많으셔서 이리저리 힐링도 하실 겸 많이 캠핑장을 다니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렇게 모인 이 자리 같은 경우에는요, 북한산 국립공원에 있는 사기막 야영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이 야영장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혹시 알고 계신가요?
굉장히 친환경적이고 안전한 장소라고 들었는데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세요.
북한산 국립공원공단에 있는 사기막 야영장 같은 경우에는 전국에 단 하나뿐인 친환경 야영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전기차나 수소차 같은 차량만 들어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보통 캠핑을 가면은 저희가 막 저녁에 바베큐를 하는 게 제일 인상 깊고 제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아닐까 하는데, 여기서는 또 숯을 따로 피울 수 없는 친환경 공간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은 캠핑을 주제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요, 캠핑을 오면은 기름진 음식들이나 고칼로리 음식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임신부분들은 이제 그런 음식보다는 영양이 듬뿍 들어있는 건강한 음식들을 먹어야 된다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는데, 혹시 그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임신했을 때 임산부에게 적절한 영양 공급을 해주면 우리 태아한테 미치는 영향이 커요. 그렇기 때문에 고칼로리, 그다음에 너무 기름진 음식, 너무 단 음식 이런 것보다는 저염이고 그다음에 담백하고 그다음에 야채가 많이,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간 음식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해서 제가 오늘 레시피를 좀 준비해왔어요. 그래서 캠핑에서 저희가 맛있게 또 칼로리도 높지 않게 또 저염으로 담백하게 드실 수 있는 음식을 같이 해보고자 합니다.
오, 네.
첫 번째 음식은 매실청을 가지고 한 화채예요. 매실청 같은 경우는 소화를 돕고 그다음에 염증을 좀 줄여준다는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임신을 하시면 일단 배가 이렇게 나오시다 보니까 속이 더부룩해요. 이런 불편함들이 있는데 그 부분을 매실이 도와줘요. 그다음에 함께 야채를 활용한 화채인데요. 제가 개발한 레시피인데 맛있습니다. 생각보다.
제가 보통 화채 통조림 과일을 많이 넣는 것 같은데, 네.
<laughs> 통조림 그렇죠. 근데 너무 당도가 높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생과일을 이용하시는 게 좋은데 그것보다 더 좋은 것은 생야채를 이용하는 거거든요.
오.
그래서 야채를 활용하고도 맛있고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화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먼저 재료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 들어갈 재료는요. 매실청 4숟가락이고요. 사과식초 2숟가락이에요. 블루베리는 한 줌 정도 되고요. 오이는 70g 정도 됩니다. 한 3분의 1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다음에 지금 파프리카는 제가 단맛이 나는 야채여서 갖고 왔는데요. 말고 다른 좋은 색깔, 자기 원하는 색깔 야채 있으면 또 쓰셔도 되세요. 탄산수 좀 상큼하게 먹을 수 있게 준비했고요. 얼음까지 준비해서 아주 시원한 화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임신기 때는 특히 초기에는 엽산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태아의 뇌, 그다음에 두개골의 성장을 돕기 때문에 중요한데요. 초록색 야채 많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재료 소개가 끝났으니까 저희가 이제 손질을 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만들어 볼까요? 저는 파프리카를 손질할게요.
아, 네네네. 그러면 제가 오이를 손질을 하면 되죠?
네, 오이를 손질 부탁드립니다.
혹시 어떻게 손질할까요?
자, 블루베리 크기로 썰으시는 게 가장 보기가 좋습니다.
아, 블루? 어.
손 다치지 않게 조심하세요.
네네네. 네.
다 된 야채는 저희가 볼에 담아 볼게요.
네.
요 야채는 매실청에 절여줄게요.
아,
미리 절여주면 야채가 단맛이 더 스며들어서 좀 더 맛있겠죠.
네네네. 오.
그래서 요게 절여지는 동안 저희가 다음 순서는요. 큰 볼을 준비해 주세요.
음.
큰 볼 준비해 주시고 여기에 블루베리, 사과식초, 네, 탄산수.
아, 사과식초. 네. 아, 탄산수. 원래는 보통 화채에는 사이다가 많이 들어가는데 건강을 위해서 탄산수.
네, 저희가 이제 이미 매실청에 당분이 충분히 들어있기 때문에 사이다는 사용하지 않도록 할게요.
아, 네네네. 네.
그다음에 시원해지도록 얼음을 넣어줍니다.
아, 좋습니다.
그래서 얼음은 또 저어줘야 더 시원해져요.
아, 네네네.
네, 그래서 이렇게 시원하게 만든 다음에 마지막으로 네, 그걸 한번 네, 부어주시겠어요?
요거를 넣는 거군요. 아, 제가 또 마무리는 제가 한번 하겠습니다. 네.
마무리 해주세요. 네.
네. 이제 마무리.
네, 마무리.
부어줄게요. 탈탈탈.
탈탈탈.
네, 탈탈탈.
네.
네, 또 저어줄게요.
네.
네, 그래서 색깔이 저희가 예쁘게 우러나죠.
우와. 네, 엄청 알록달록하네요.
네네. 그래서 저희가 더 추가하고 싶은 야채가 있으면 더 넣어서 먹어도 괜찮습니다.
네. 네. 혹시 추가로 넣을 만한, 추천해 주실 만한 채소 하나 있을까요?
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기에 빨간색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오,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네네.
아니면 주황색? 그래서 당근.
당근, 비트, 아.
네, 그리고 비트. 네, 특히 비트는 넣으면 또 예쁘게 색깔이 우러나기 때문에 더욱더 예쁩니다.
아, 네네네. 그럼 이제 마무리가 된 건가요?
네, 저희 완성했습니다. 네, 와.
완성했습니다. 와우. 네, 그럼 이제 저희 한번 먹어볼까요?
네, 먹어볼까요?
오, 제가 살면서 이렇게 채소로 된 화채는 처음 먹어봐가지고.
네. 아, 처음 드셔보세요?
제가 생각했던 비주얼이랑 약간 맛이 다른 것 같아요. 제가 엄청 건강한 맛이라고만 생각을 했거든요.
네.
어떻게 보면 이제 건강한 재료만 사용을 해서 맛은 그래도 일반 화채가 더 맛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기대 이상으로 좀 달달하고 진짜 시중에 판매하는 듯한 그런 제품의 맛이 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너무 맛있는데요?
네, 그래서 채소가 들어갔다고 해서 그렇게 거부감 안 가시셔도 될 맛이에요.
예.
네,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왜, 아, 아우, 좋습니다.